여러분, 요즘 통장 잔고 보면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아, 이 정도면 진짜 나름 많이 모은 것 같은데 나 왜 이렇게 불안하지? 주변에선 누가 해외 주식으로 몇 억 벌었다 그러고, 누구는 부동산 투자로 자산 불렸다는 얘기만 들리고, 나는 그냥 묵묵히 일하고 아껴서 열심히 저축했을 뿐인데 왠지 뒤처진 느낌 들지 않으시나요? 만약 지금 통장에 일억 원 이상이 있으시다면 오, 나 나름 열심히 모았지, 뿌듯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충분히 그러실만 합니다. 일억이 요즘 사람들이 우습게 보지만 현실은 정말 모으기 큰 돈이거든요. 그런데 아끼고 열심히 모은 그 일억, 그냥 예금 적금 통장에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죄송하지만 지금 같은 시대엔 돈을 모아놓는 것만으로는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우리가 왜 투자를 꼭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모으기만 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말하는지 진짜 현실적인 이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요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억 모으는 거 정말 어렵죠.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이십 대 금융자산 보유액 중앙값은 삼천칠백이십만 원, 삼십 대는 육천칠백칠십육만 원, 사십 대는 사천팔백이십만 원 정도입니다. 아마 삼십 대는 금융자산을 모아서 부동산으로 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십 대보다 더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결국 일억 이상 금융자산을 보유한 사람들은 사실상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자산 일억을 만든다는 건 단순한 숫자 그 이상입니다. 일억을 모았다의 의미, 그건 결국 돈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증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소비를 절제하고 실행까지 해낸 사람들만 결국 일억 정도를 모을 수 있는 거거든요. 정말 대단한 거죠, 사실. 스스로에게 꼭 칭찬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아끼고 일해서 일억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요? 결국 여러분이 가진 그 일억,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십 년 뒤, 이십 년 뒤의 삶의 질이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점점 더 가난하게 사느냐, 부자로 자산 점프를 하느냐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극단적인 예시긴 하지만 지금 일억 있는 두 사람, A는 일억 원을 연 십 퍼센트 수익률로 이십 년을 투자했고, B는 일억 원을 이 퍼센트 예금에 넣고 이십 년을 방치했습니다. 뭐 안 봐도 뻔하죠.
같은 돈 같은 기간인데 결과는 오억 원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이게 바로 복리 투자와 가만히 방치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자들이 자산을 빠르게 불린 배경에는 복리가 숨어 있습니다. 반대로 열심히 일하고 저축만 해온 사람들은 어느 순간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며 스스로 책망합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돈이 일하게 만들었는가 아니면 그냥 묶어뒀는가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죠? 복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이다. 이건 아인슈타인이 한 말로 알려져 있죠. 그만큼 복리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돈을 낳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복리는 마치 처음엔 천천히 돌기 시작하는 눈덩이입니다. 작고 별거 없어 보이죠. 근데 경사가 길고 눈이 많고 시간이 충분하면 그 작은 눈덩이가 어느 순간 폭주 기관차처럼 굴러갑니다. 그 경사의 이름이 바로 시간이고 그 눈이 바로 수익률입니다. 시간과 수익률 말고 중요한 게 한 개 더 있죠. 대부분 아시지만 한 번씩 간과하는 중요한 핵심. 바로 시드머니입니다. 시드머니. 복리는 시작 금액이 클수록 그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예를 들어 같은 십 퍼센트 수익률로 이십 년을 복리로 투자한다고 할 때 천만 원일 때와 십억 원일 때 한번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이건 단순히 투자 원금이 커져서 좋은 게 아닙니다. 돈이 돈을 낳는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복리는 원금이 클수록 더 빠르게 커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만 원을 십 년 묻어둘 생각을 하기 전에 어떻게든 일억, 이억, 삼억을 빨리 만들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돈 관련 유튜브 채널에서 일억을 빨리 모으라고 얘기하는 거죠. 다만 냉혹한 현실은 복리는 친절하지 않습니다. 이미 가진 사람에게 더 많이 주고 못 가진 사람에게는 오래 기다려야 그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복리를 활용하려면 시간도 정말 중요하지만 초반 원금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사실. 이걸 빨리 깨닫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복리를 얘기하면 사실 이 얘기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우선 정의를 좀 찾아보면 인플레이션은 한 국가의 상품과 서비스의 전반적인 물가 수준이 일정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그로 인해 화폐 구매력이 하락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경제 용어입니다. 결국 핵심은 화폐력이 하락한다는 얘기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인플레이션 조용한 도둑입니다. 공격도 없고 무섭게 들이닥치지도 않아요. 근데 어느 날 보면 내 돈의 가치가 사라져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천십사 년엔 팔천 원이면은 뭐 한 대충 팔천 원이면 영화를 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만 오천 원, 주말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컵라면도 천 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천오백 원이 넘죠.
치킨 한 마리도 뭐 만 오천 원이었는데 이만 오천 원 요새 엄청나게 비싸졌죠. 이게 바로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우리의 돈을 갉아먹는 인플레이션입니다. 만약 매년 삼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이 십 년 동안 발생한다고 한다면 지금의 일억의 가치는 십 년 뒤에 약 칠천사백사십만 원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우리는 돈의 가치가 줄어드는 걸 거의 느끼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최근 몇 년 동안 물가가 정말 많이 올랐는데 저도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요새 밥값 왜 이렇게 비싸? 뭐 마트 장 몇 개 고르고 그냥 조금만 넣었는데도 십만 원, 이십만 원이 훅 나가네. 무슨 국밥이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이야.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게 점점 점점 저도 모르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게 넘어가게 되고 감각이 무뎌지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건 돈의 얼굴이라는 다큐멘터리인데요. 이비에스에서 방송했습니다. 여기서 인플레이션에 대해 얘기한 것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고 넘어가시죠.
If you generate inflation, it's a tax. Inflation's ten percent a year. This is losing value at ten percent. And anybody who's holding this stuff is paying a ten percent wealth tax on this. So, and this is a tax. Um, Congress doesn't have to pass a bill, uh, doesn't have to raise the taxes.
결국 제가 느끼는 인플레이션은 당신의 지갑에 구멍이 뚫려있는, 그걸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매달 꾸준히 월급을 받고 있다고 안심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달 물가가 오르고 있다면 실질적으로는 매달 월급이 줄고 있는 셈입니다. 통장에 일억 원을 넣어두고 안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는 매일매일 그 돈의 가치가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복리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결국 막대한 보상을 줍니다. 반면 인플레이션은 매일 조용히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돈을 훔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가장 먼저 가난해집니다. 복리의 효과를 누릴 수도 없고 인플레이션이 돈을 갉아먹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돈을 모으는 것만으론 자산을 지킬 수 없는 시대다. 이 단순한 사실을 일하느라, 애 키우느라 귀찮아서 그냥 사는 대로 살다 보니까 정말 제대로 인지 못하고 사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 지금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필수적으로 중요한 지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냥 예금과 적금, 통장 잔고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돈이 일하게 만들어서 자산을 늘릴 것인가? 이미 우리는 물가 상승률이 은행 예금 금리보다 크거나 같거나 뭐 거의 비슷한 구조 속에 살고 있습니다. 아껴서 모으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자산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빨리 깨닫고 돈이 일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산을 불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소한 지금 가진 돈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인플레이션 이상의 수익률을 내지 못한다면 결국 이 얘기가 가진 돈은 매일 조금 조금씩 줄어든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된 세상이죠. 그래서 이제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물론 투자는 리스크가 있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걸 공부하고 좀 분산 투자를 하고 장기적으로 접근하면 그 리스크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반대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리스크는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무조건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모은 돈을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줄여갈 겁니다. 가만히 있어도 손해보는 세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인플레이션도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우리 삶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준비해 나간다면 분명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리, 수익률, 시간, 인플레이션 이 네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고 투자를 실천한 사람만이 진짜 자산의 흐름을 읽고 부의 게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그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함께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작게는 이티에프 투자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밸류점프였습니다.